네, 안녕하세요. 매일 6분영 권필쌤입니다. TGIF 불금이죠? 풀때 끝나고 여러분들 불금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날짜 확인부터 하겠습니다. 자, Friday, July 14th, 2023. 자, 거기서 뭐라 그랬어요? 네, 추천 좀 해달라 그랬잖아요. Could you recommend any tourist attractions? 이렇게 해서 관광 명소 추천 좀 해주실래요? 물어봤더니 뭐라 그랬습니까? 그랬더니 You should visit here. 여긴 꼭 가보세요. 이렇게 얘기를 했단 말이죠. 그럼 이제 거기를 딱 이제 봤어요. 그러면 그럼 뭐라고 이제 우리가 물어보겠어요? 어? 딱 보고, 어? 그럼 거기 어떻게 가면 돼요? 어떻게 가면 돼요? 우리 분명히 그렇게 물어보죠. 거기 어떻게 가면 돼요? 라고 우리 당연히 물어볼 겁니다. 거기가 딱 봤는데 너무 멋있어 보이고 꼭 가봐야 될 것 같은데요. 그러면 거기 어떻게 가면 돼요? 이렇게 물어볼 수 있죠? 요거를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도해보고 싶으신 분들 항상 말씀드리지만 제가 이제 하기 전에 멈춰놓고 한번 여러분들 해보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일단은 그 영어 실력이 많이 느시려면은 계속 이렇게 스스로 영작하는 거 연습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꼭 한번 해보시고 자, 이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는 말이죠. 제가 앞에 말하는 내가 거기 어떻게 하면 어떻게 갈 수 있나요? 어떻게 가면 되나요? 이렇게 물어보는 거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느낌 일단 생각해서 그렇죠. 어떻게 느낌 뭐예요? how죠. 그 다음에 제가 갈 수 있을까요? 거기에 갈 수 있을까요? 거기에 도달할 수 있을까요? 이거잖아요. 그래서 how 보고서 할 수 있다는 느낌? 그렇죠. can. 아, 이겠죠. 그리고 도달하다 요런 느낌의 동사가 뭐냐면 바로 get입니다. get. 그럼 여기서 거기로 했으니까 뭐라고 하면 돼요? Get there. 끝. 네, 아주 간단하죠? 자, How can I get there? How can I get there? 제가 어떻게 거기에 도달할 수 있나요? 그러니까 이거는 이 how가 붙었기 때문에 방법을 알려달라는 뜻입니다. How can I get there? How can I get there? 이렇게 하면은 거기 어떻게 가면 되죠? 어떻게 가면 돼요? 이런 뜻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how can I get? How can I get? 요걸 좀 연습해 놓으세요. How can I get? 어떻게 거기 갈 수 있나요? 어떻게 거기 도달할 수 있나요? 거기 도착할 수 있나요? 그 다음에 이 뒤에다가 there 자리에다가 이제 명사를 넣으시면 돼요. 어떤 거 넣으면 돼요? 지금 이 there 같은 경우에는 그냥 부사로 바로 쓰기 때문에 그냥 그 to가 안 붙는데 사실은 get to 장소 이렇게 쓰시는 게 원래 이제 그 도달하다, 도착하다의 의미 있는 get이 돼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홍대다. How can I get to 홍대? 이렇게 쓰시는 거고 뭐 City Hall, 뭐 시청 어디 어떻게 가나요 하면 How can I get to City Hall? 그래서 get to City Hall, to 장소 이렇게 쓰는 게 맞아요. 근데 이제 저 there 뭐 거기에 여기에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에가 붙기 때문에 말 자체가 이 자체에 그런 말이 있어서 따로 to나 이런 게 붙지 않습니다. 그래서 there, here 이런 것들은 이제 그런 게 안 붙는다. 여러분들 기억하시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께서는 How can I get to 장소, How can I get to 장소로 연습을 해 놓으시는 게 훨씬 더 효과적으로 써먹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How can I get to 장소, How can I get to 장소, How can I get to 장소 쓰시면 돼요. 그래서 이제 오늘은 이제 거기로, 거기에 이 느낌에서 there로 그냥 How can I get there? How can I get there? 이렇게 쓸 수 있지만 이제 여러분들께서는 연습을 뭘로 한다? How can I get to 장소? How can I get to 명동? How can I get to 인사동? 이런 식으로 해서 인사동에 어떻게 가면 되나요? 네, 명동에 어떻게 가면 되나요? 이런 느낌으로 연습을 해주셔야 돼요. 무조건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요 나온 거 요것만 하지 마시고 이제는 저랑 이제 1년 넘게 하셨기 때문에 많이 계속 매일 하신 분들은 막 기술 이제 많이 생기셨을 거예요. 그래서 이 영상이 끝나고도 그냥 끝나는 게 아니라 제가 말씀드린 대로 여기 있는 문장 말고 응용해서 자기랑 꼭 관련 있게 만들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물어봤습니다. How can I get there? 거기 어떻게 가나요? 보면서 상대방이 친절하게 이제 방식을 알려주겠죠. 어떻게 하면 돼요? 이런 식으로 그건 또 내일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또 만나요.